안녕하세요. 비버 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오 공굴리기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가 적힌 공들이 경사로를 따라 굴러가면 경사로 중간에 있는 구멍에 공이 들어갈 때마다 순서가 바뀌게 된다. 공은 구멍에 빈 구멍이 있으면 구멍 안으로 굴러 들어가고 없으면 그대로 지나쳐 굴러간다. 각 구멍에 설치된 핀을 당기면 구멍 안에 들어있는 공들을 수, 들어간 순서와 반대로 모두 차례대로 꺼낼 수 있다. 아래의 그림은 하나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 지금 경사로에서 공이 굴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이 들어갈 수 있는 깊이는 총 세 가, 세 개의 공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순서대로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 공은 경사로를 따라 그냥 굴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핀을 뽑으면 이제 스프링과 같이 여기 있는 이제 구멍 안에 있는 받침이 튀어 오르게 되고 여기 있는 공들이 순서대로 위에 있는 것부터 삼, 이, 일 순서로 올라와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모두 나오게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열 개의 공이 경사로를 따라 굴러간다. 경사로에는 세 개의 구멍 A, B, C가 있으며 각각 세 개, 두 개, 한 개의 공이 들어갈 수 있다. 세 개, 두 개, 한 개. 공들이 전부 굴러간 다음 A, B, C 순서대로 핀을 당겨 구멍에 있는 공들을 모두 꺼낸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최종적으로 여기에 있는 형태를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 세 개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순서를 먼저 이야기하자면 A에는 자, 일이 제일 먼저 들어가게 되겠죠. 일, 이, 삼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B에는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삼 다음에 있는 사, 오 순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사, 오 순서로 들어가게 되고 C에는 하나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육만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까지. 남은 거는 칠, 팔, 구, 십입니다. 칠, 팔, 구, 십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순서대로 칠, 팔, 구, 십 순서대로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칠, 팔, 구, 십이 여기 다 모여 있게 되면 A부터 여기 바닥에 있는 받침을 당겨서 튀어나올 수 있게 하겠죠. 자, A가 먼저 튀어나오게 되면 순서는 삼, 이, 일 순서가 될 겁니다. 삼, 이, 일. 자, 그 다음에 B가 튀어나오게 되면 오, 사 순서가 될 거고요. 나머지 C가 튀어나오면 육이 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는 공의 순서는 칠, 팔, 구, 십, 삼, 이, 일, 오, 사, 육이 됩니다. 그래서 칠, 팔, 구, 십, 삼, 이, 일, 오, 사 순서, 오, 사, 육 순서를 가지는 마지막 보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스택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이천십칠 기출문제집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